오늘의 주요 뉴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2대 국회는 임기 시작 95일 만인 9월 2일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장 지연된 개원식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불참하면서 개원 연설도 생략되었습니다. 여야는 대통령 불참의 책임을 두고 서로 비난을 주고받았습니다. 국회는 이날 오후 2시 본회의를 열어 개원식 겸 9월 정기국회 개회식을 진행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개원사에서 22대 국회는 오늘 임기 첫 정기국회 시작과 함께 뒤늦은 개원식을 하게 되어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여야와 정부를 향해 좀 불편하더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잘 경청해야 한다. 국회도 정부도 제일 앞자리는 민심이라며 특히 정부의 민심에 가장 닿아있는 국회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정부가 성공하는 길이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그는 민생 끌어안기, 개헌 논의, 기후특위 설치 등 세 가지를 제안하며 민생은 현장이라며 사회적 대화의 장을 만드는 일에 나서고 여야가 약속한 일부터 신속하게 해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개헌의 폭과 적용 시기는 열어놓되 개헌 국민투표는 늦어도 내후년 지방선거까지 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국회 기후특위 설치에 대해선 특위의 법안심사권과 예결산 심의권을 부여해 실질적 변화를 이끌 위원회로 만드는 것까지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날 개원식에 불참했습니다. 대통령실은 국회 정상화를 시키고 초대하는 것이 맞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은 대통령이 국회 정상화를 주장하는데 정작 정상화해야 할 것은 대통령 자신이라며 거부권을 밥 먹듯이 행사하면서 국회 의결 요건을 과반이 아닌 3분의 2로 만들어 실질적 위헌적 행태를 반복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김병주 최고위원도 대통령의 불참은 명백히 국회를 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것이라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반면 여당 측에서는 대통령의 불참을 옹호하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친윤계 김민전 최고위원은 민주당은 다양한 탄핵 시위에서 조기 자진 사퇴를 주장했고 전현희 최고위원은 김건희 살인마라는 발언을 했다며 이런 국회가 과연 존중받을 수 있나라고 반문했습니다. 이어 행정부로부터 존중받으려면 존중받도록 행동해야 한다며 정치에도 금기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4일과 5일에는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 나설 예정이며 9일부터 12일까지는 대정부 질문이, 다음 달 7일부터 25일까지는 국정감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실에 이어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계엄령 준비 의혹 발언에 대해 강력한 비판을 시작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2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재명 대표를 향해 대통령이 저희 모르게 계엄을 준비한다는 것인가? 근거를 제시해달라, 이런 거짓말은 국기문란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전날 여야 대표회담에서 이 대표가 최근 계엄 이야기가 자꾸 나온다고 언급했으나 한 대표는 당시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회담이 끝나기 전부터 이 대표를 비난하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공세에 이어 추경호 원내대표와 김재원, 김민전 최고위원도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비판하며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와 군부의 계엄 준비를 의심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 국방위원회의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도 민주당 의원들이 김 후보자가 군내 충암파를 통해 계엄을 준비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질의를 이어갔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계엄 발언은 박근혜 정부 당시 기무사가 작성한 계엄령 검토 문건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건에는 계엄 선포 후 국회의원들을 체포해 국회 계엄 해제를 막는 등의 계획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이 발언을 두고 면책특권 남용을 제한하는 법률 제정 필요성을 언급하며 이재명 대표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와 국방안보라인이 대대적으로 교체되었고 이 과정에서 충암고 출신 인사들이 주요 자리에 임명되었습니다. 이런 변화에 대해 정치권 일각에서는 윤석열 정부가 군 내부에서 계엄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박근혜 정부 때 작성된 계엄령 검토 문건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으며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이러한 배경에서 나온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근거 없는 정치 공세라고 비난하면서 민주당이 이를 통해 정국을 혼란스럽게 하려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동북아 역사재단의 일본 역사 왜곡 대응 연구 예산이 2년 연속 삭감되며 거의 반토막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정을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2일 동북아 역사재단으로부터 제출받은 2025년 예산안 자료에 따르면 일본의 역사 왜곡 대응 연구 예산은 올해 14억 3,600만 원에서 내년에는 12억 2,800만 원으로 14.5% 삭감되었습니다. 이는 2023년 20억 2,800만 원에서 이미 크게 줄어든 금액에서 추가로 감소한 것입니다. 이 예산은 일제 침탈사 연구, 일본군 위안부 피해 및 강제동원 연구, 일본 근대 산업유산 연구 등을 위해 사용되는 것으로 일본 군함도와 사도광산의 강제동원 피해 문제와 직결된 예산입니다. 일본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사도광산을 등재하는 등 과거사 지우기에 나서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대응 예산의 삭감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또한 독도 주권 수호 및 해양 연구를 위한 예산도 지속적으로 삭감되었습니다. 지난해 5억 1,700만 원에서 올해 4억 5,800만 원, 내년에는 2억 7,500만 원으로 줄어들었으며 이는 독도 영유권과 동해 표기 강화, 독도동해 관련 자료 수집을 위한 예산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외국인 관광객이 자주 찾는 지역의 독도 조형물이 철거되는 등 독도 지우기 의혹이 커지는 상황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정 의원은 일본의 역사 왜곡 대응 예산이 윤석열 정권 들어 2년 연속 삭감된 것은 친일 정권의 역사 왜곡에 동조하거나 스스로 대응을 포기하는 것이라고 비판하며 정기국회 기간 동안 국정감사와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해 예산을 회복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서울시는 박원순 전 서울시장 재임 시절 1,100억 원을 들여 만든 세운상가 공중보행로를 철거할 계획이라고 2일 밝혔습니다. 철거 절차는 주민공청회와 시의회 의견 청취 등 행정 절차를 거쳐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선 철거될 구간은 삼풍상가와 호텔 PJ 사이의 250m 구간이며 나머지 750m 구간은 세운상가 건물 철거 시 함께 철거될 예정입니다. 세운상가는 1967년부터 1972년 사이에 지어진 종로 3가와 퇴계로 3가를 잇는 주상복합상가 건물로 1970에서 80년대에는 국내 최초의 종합전자상가로 전자제품 유통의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박 전 시장은 낡은 세운상가를 보존하고 활성화하기 위해 1,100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해 공중보행로를 건설했으며 2016년에 착공해 2022년 7월에 완전 개통되었습니다.
그러나 서울시는 공중보행로의 이용자가 예상보다 훨씬 적고 세운상가 재생에 기여하지 못했다는 감사원 보고서 결과와 상인들의 민원 등을 이유로 철거를 결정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감사원에 따르면 공중보행로의 연간 예상 이용자 수가 10만 5,440명이었으나 실제로는 11%에 불과한 1만 1,731명에 그쳤습니다. 나라살림연구소의 김상철 정책위원은 세운상가의 역사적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마련된 공중보행로를 개통 2년 만에 철거하는 것은 세금 낭비라며 비판했습니다. 서울시는 세운상가를 허물고 종묘부터 남산까지 이어지는 녹지축을 조성하는 고밀복합개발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 계획에 따라 세운상가 일대는 최고 200m 높이의 건물들이 들어서고 100만 제곱미터 이상의 업무상업 인프라와 1만 가구 규모의 주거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경찰은 2일 텔레그램 법인에 대해 딥페이크 성범죄 방조 혐의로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텔레그램 법인을 대상으로 한 첫 내사로 정식 수사 전 단계에서 의혹을 조사하는 과정입니다. 우종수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은 정례 기자간담회에서 서울청이 텔레그램 법인에 대해 입건 전조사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텔레그램 측에 이메일로 공문을 보냈으며 이번 내사는 최근 프랑스에서 텔레그램 창업자가 체포된 것과 관련된 수사 공조 차원에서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 본부장은 텔레그램이 범죄 수사에 협조하지 않아 어려움이 크다며 이번 기회를 통해 국제경찰기구와 협력해 수사 방법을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텔레그램이 딥페이크 성범죄, 사기, 마약 밀매 등 다양한 범죄 행위에 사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판단해 범죄 방조 혐의로 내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텔레그램 본사가 두바이에 위치해 있고 국내 수사기관의 관할권이 미치지 않아 실질적인 수사로 이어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경찰은 딥페이크 성범죄 방을 운영한 이들에 대해 범행 공모 및 방조 혐의 적용을 검토하고 있으며 현재 텔레그램 방 8곳에 대해 내사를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최근 언론 보도로 여군을 대상으로 한 불법 합성 성범죄물 공유 대화방이 사라지면서 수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전국에서 접수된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 신고는 88건에 달했으며 신원이 파악된 피해자는 24명입니다. 이는 올해 초부터 최근까지 주당 평균 9.5건의 신고가 접수되던 것에 비해 큰 폭으로 증가한 수치입니다. 우 본부장은 이러한 신고 증가를 피해자들이 범죄로 인식해 적극적으로 신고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스라엘군은 8월 31일 가자지구 남부 라파의 한 땅굴에서 자국인 인질 6명의 시신을 수습했다고 9월 1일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10월 7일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납치되었으며 특히 골드버그 폴린은 미국과 이스라엘 이중국적자입니다. 이스라엘군 대변인 다니엘 하가리는 인질들은 우리가 도착하기 직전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에게 잔인하게 살해됐다고 밝혔습니다. 부검 결과 이들 6명은 머리와 신체 부위에 총상을 입었으며 군이 발견하기 약 48시간 전에 살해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하마스가 다시는 이런 잔혹행위를 저지르지 못하도록 모든 조치를 취해야 한다며 하마스가 협상을 거부하고 인질들을 살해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유족과의 통화에서 생환시키지 못한 것에 용서를 구한다고 사과했으나 일부 유족은 그의 전화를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미국과 이스라엘 이중국적자인 골드버그 폴린의 사망에 대해 엄청난 충격과 분노를 느낀다며 하마스 지도부는 이 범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도 하마스의 잔혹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억류된 인질들이 석방되도록 끝까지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정부에 대한 인질 협상 촉구는 더욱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인질 가족들은 지연과 방해가 없었다면 이들은 아직 살아있었을 것이라며 대규모 시위를 제안했습니다. 이스라엘 최대 노동조합 히스타드루트는 인질 석방을 촉구하기 위해 9월 2일 하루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4일 수요일인 내일은 전국적으로 가끔 구름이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후까지 간헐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40mm 사이로 예보되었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6도에서 24도 사이로 다소 선선한 날씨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낮 최고기온은 28도에서 33도까지 올라가며 비교적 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